예전에 하셨던 브랜드 중에 그런 거를 만들었던 사례를 조금 얘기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제 브랜딩 디렉터의 커리어로서는 이제 29cm가 가장 크죠. 뭐 지금의 29cm의 모습 아니면 과거의 29cm의 모습들은 많은 이제 쇼핑몰이나 편집샵에서 레퍼런스를 삼아서 비슷하게 가고 있긴 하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가격과 상품 수에 굉장히 몰입을 하고 있었고, 사실 그건 지금도 유효하다고 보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쇼핑몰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걸 텐데, 그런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는 남들과 나를 구분짓는 우리만의 가치를 만들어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결국 스토리텔링이라는 그런 핵심 경험을 찾았어요. 스토리텔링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되게 많은 또 브랜딩 활동을 했거든요. 뭐 매거진을 만들기도 하고 29cm PT라는 서비스도 그 당시에 처음 시작이 됐고, 그런 식으로 저희를 계속 이제 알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도 여기는 온라인 쇼핑몰인데 뭔가 봤을 때 모습이 되게 다르고 쇼핑몰인데 약간 매거진을 읽는 경험 같은 느낌을 준다라고 해서 확실히 그런 이 이미지상의 선을 갈랐던 것 같아요.